정정당당 뜨거운 승부가 펼쳐질 이곳은 아산입니다.
네, 올가을 가장 가슴 뛰는 현장이 되겠죠.
네.
제구십칠 회 전국체육대회가 열리는 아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이렇게 아산 특산품들이 이렇게 한가득 모여 있는데요. 아산 고추도 있고, 우리 아산 배도 있고, 아산의 자랑 쌀도 있고. 어이구, 잠깐만, 이거는 우리 이순신 장군님이 담요에 계시네요. 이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어, 교수님, 어, 이건 어떤 거죠?
이야기가 있는 역사 담요는 제구십칠 회 전국체전을 기념하기 위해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연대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성웅 이순신을 담요에 담아 그 뜻을 새기고자 했습니다. 판매 이유는 취약계층을 고용하는 등의 사회적 목적을 실현하는 곳에 쓰여질 것입니다.
이야, 우리 선수들 이순신 장군님의 기를 받아서 이번 대회도 정말 성공리에 잘 치를 것 같네요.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제구십칠 회 아산 전국체육대회 화이팅!